miropay mcard의 특징과 발전 가능성은? miropay mcard는 최근 출시된 혁신적인 결제 수단으로 여러 가지 특징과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mcard의 주요 특징, KYC 불필요. mcard는 사용자 인증 절차, Know Your Customer, KYC를 요구하지 않아 사용자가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암호화폐 결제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다양한 소비 시나리오 지원. mcard는 여러 소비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는 mcard를 통해 다양한 상점에서 결제를 할 수 있으며, 이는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요소입니다. 암호화폐 결제 기능. mcard는 비트코인, BTC과 같은 주요 암호화폐를 지원하여 사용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미로 생태계의 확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발전 가능성. 생태계 확장. 미로페이는 mcard를 통해 web2 소비자 사용자 그룹을 계속 유치하고 있으며, 이는 생태계 확장과 사용자 기반의 성장을 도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글로벌 쇼핑 지원. 미로는 mcard를 사용하여 글로벌 쇼핑을 지원하는 온라인몰을 추가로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다양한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이는 mcard의 사용성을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전략적 투자 및 파트너십 강화. 미로는 MGCCC 재단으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받았으며, 이는 결제 생태계의 발전을 가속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파트너십을 통해 mcard의 기능과 사용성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결론적으로 miropay mcard는 사용자 친화적인 특징과 함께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향후 결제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트코인 기반 Layer2 결제 플랫폼 미로페이는 판테라 카피탈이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에서 혁신을 이루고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중대한 접근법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암호화폐를 보다 널리 사용하도록 장려하며 사용자와 상점 간의 신뢰를 높이고 전통적인 결제 방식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로페이는 비트코인 기반 Layer2 결제 생태계인 만큼 사용자는 다양한 법정 화폐와 함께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미로페이의 지능형 결제 엔진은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 자동화된 결제 프로세스를 지원하므로 사용자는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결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결제를 더욱 쉽게 만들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며 암호화폐의 사용을 실질적으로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로페이의 생태계 미로 토큰 staking 채굴에 참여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세요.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miropay 아카데미 AI가 답하다 감사드립니다.